매출이 이십억이 됐습니다. 또 다르잖아요. 돈 들어갈 때도 많고 오다도 많이 들어오는데 조금 더 돈 빌릴 수 있는 데가 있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. 그때도 기술보증기금과 신용보증기금에서 추가로 얼마? 매출 이십억 정도 하시면 추가로 삼억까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얼마 받은 거예요? 매출 없을 때 일억, 매출 십억 찍었을 때 또 일억, 이번에 매출 이십억 찍었을 때 삼억을 받았으면 매출이 이십억 정도 되는 제조업이나 좋은 기업들은 오억까지 받을 수 있는 게 맥스구나, 여기까지 잘 받아왔구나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. 그러면 또 중소기업진흥공단이랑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을 가만히 있을까요? 아, 대표님, 아이고 매출 이십억까지 올리시느냐고 얼마나 어려우셨어요. 추가로 삼억까지는 더 해드릴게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내 매출의 오십 퍼센트까지는 정말 내가 회사가 좋다고 하면 도전해 볼 수 있다 생각하시면 여기까지만 들으셔도 우리 일반적인 기업들의 대출 로드맵이 보이시나요?